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HMM, 아 이거 개잡주 맞거든요. 개잡주가 맞는데 음 약간 이제 주꿈이가 생각하는 거랑 좀 다르게 흘러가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많이 당황하셨죠? 예, 저도 많이 당황을 하고 있고, 어 개잡주가 맞아요. 맞는데 지금 왜 지금 이제 흐름이 왜 이렇게 나오냐. 그러니까 솔직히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팩트 체크를 하자고요. 팩트 체크를 지금 좀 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저에게 반론을 하려면 얼마든지 해보십시오. 자, 지금 앞에 도래할 수도 있는 악재들이 뭐가 있습니까? 예, 지금 헝다. 헝다 하나 있습니다. 헝다 지금 아직 이거 해결된 거 아니에요. 디폴트 이슈 뭐 오늘이라고 했는데 어쨌든 헝다 지금 이거 미국 중국장에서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찍었대. 음. 헝다 지금 문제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기대할 만한데 이거 뭐 찌라신지 모르겠는데 십이월 팔일날 이제 오미크론 전파 이제 치사율 이거 나온다고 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호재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오히려 에이치엠엠한테 악재가 되려나? 아니야. 근데 솔직히 주꿈이가 생각했을 때 에이치엠엠이 오르는 이유를 이제는 알 것 같아서 음, 일단은. 그리고 이제 십이월 십오일 날 말했다시피 이제 미국 디폴트 선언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이건 진짜 엄청날 거다. 이거 만약에 진짜 디폴트 되면. 물론 그럴 일은 거의 없겠죠. 부채 한도 증가할 겁니다. 아니면은 또 유예를 하든지. 어쨌든 디폴트 이슈도 있지. 그리고 십이월 십육일 날은 에프오엠씨 이제 조기 테이퍼링 관련해서, 어, 조기 테이퍼링. 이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거 테이퍼링 있잖아요. 이거 삼월 달에 끝내려고 하는 그런 찌라시가 좀 나돌아. 원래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였어? 어, 유월 달에 끝내는 거였고 칠월 달부터 이제 금리 인상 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뭐 아무튼 근데 그거 괜찮아요. 이건 어쨌든 별개야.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은 별개이기 때문에 상관없어. 이거 삼월 달에 끝내도 금리 인상은 칠월 이후에나 할 확률이 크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딱히 상관없어요. 아니 뭐 상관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상관없다고 봐. 왜냐면 테이퍼링보다 중요한 건 금리 인상이거든. 금리 인상하면 당연히 그 주식에 있는 돈이 어디로 간다고? 나간다고. 어디로? 은행으로. 아니 뭐하러 위험하게 투자를 하고 이렇게 살아? 어? 오늘 그 게임주도 완전 떡락했잖아. 이런 것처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자, 좋아요. 이런 상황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HMM 뭐 딱히 뉴스는 없었습니다. 오늘 뭐 레포트라는 레포트 같은 것도 하나 나오겠는데, 레포트라기보다는 그냥 돌려가게 하고 있는데, 그냥 했던 말 또 하고 있는데, 그냥 어쨌든 이 칠십 퍼센트 되니까 산업은행하고 해진공이 그 지금 남은 거 다 전환하면 이건 이제 할 일이 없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어, 지금 갖고 있는 이 사십 퍼센트만 이제 단계적으로 매각을 좀 때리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이렇게 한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주꾸미가 봤을 때 주꾸미의 생각인데요. 이거가 큰 것 같아. 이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백구십이 회차부터 백구십구 회차까지 있나요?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이 정도 있는 이 주식 전환할 수도 있었던 그런 여-, 위험이 있었던 녀석들이 다 어디로 무게가 실리고 있다? 상환으로 무게가 실리고 있다는 소리겠죠. 왜? 이거를 전환을 하는 순간 칠십 퍼센트니까 말이 안 된다고. 이해되지? 말이 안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상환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고 했을 때 그건 더 이상 에이치엠엠 새끼 이거 무거워지진 않겠구나. 얘가 지금 사 점 구억 주가 있을 거예요. 상장 주식수가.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더 이상 돼지 새끼는 안 되겠구나 해서 이제 악재 소멸이다. 그러니까 솔직히 전환사채는 악재긴 했지. 근데 이게 소멸이다 라는 생각으로 에이치엠엠이 지금 스퍼트를 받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꾸미가 또 하나 말했던 건 뭐였습니까? 예, 맞아요. 십이월 팔일 날 지금 예상되고 있는 이 치사율, 치사율 관련해서 어쨌든 오미크론이 오래 가져가면 말했잖아. 이게 단기적으로 에이치엠엠이 단기적으로 시장 때문에 떨어지게 된다면 그거는 금방 오미크론이 이제 치사율이나 이런 게 좀 없어진다고, 약하다고 하면은 금방 되돌려 줄 거라고 했었죠. 지금 실제로 에이치엠엠 보게 되면 오미크론 때문에 떨어진 게 언제부터였을까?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때부터였냐? 뭐 언제부터였는지 모르겠다만, 음. 아무튼 지금 회복을 다시 많이 해줬지. 아, 회복한 이상으로 올라갔는데, 그러니까 지금 일단 그렇게 시장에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한데, 앞으로가 중요한데, 앞으로 그러면 에이치엠엠이 어떻게 될 것 같냐라고 했을 때 솔직히 아직 모르겠어요. 주꾸미는 아직도 모르겠고, 일단 이제부터 하나하나씩 보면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장부터 보고 가자. 야, 진짜 우리 장 미쳤죠? 미쳐버렸죠? 어, 지금 미쳐버렸고, 코스닥 뭐 이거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뭐 딱히 의미는 없다고 보고, 코스피 미친 것 같아, 진짜. 미국장 박살나고, 코인도 박살나고. 근데 이제 괜찮아 보이는 건 지금 보이죠? 나스닥은 약간 음봉이지만 지금 미니 에스앤피 같은 경우 이거 선물지수인데 지금 약간 좋게 흘러가고 있다. 근데 뭐 미국이 좋아지면 우리가 떡락하고 막 이러는 거 아닐까? decoupling이니까. 그리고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어때요? 조금 오르긴 했으나 어쨌든 천이백 원 선까지는 안 가고 있는 게 보이고 있고, 유가 같은 경우도 그냥 뭐 지지부지 어, 하고 있다. 이거 뭐 딱히 중요한 건 없어 보입니다. 자, 오늘 이제 매수 동향을 보게 되면 거래 동향, 개인들이 이제 코스피에서는 개인들이 많이 나왔고 코스닥에서는 개인들이 많이 들어왔고, 어차피 우리는 에이치엠엠을 투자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예요? 예, 상관없습니다. 이거 나간 거 좋은 거야. 음. 자, 시간의 단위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엠엠 뭐 정말 조금 올랐네요. 이거 의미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의미가 없는데 지금 여기 창구 안 잡히네. 오늘은 외국인 매도가 좀 많은데 이거 어디 창구인지 안 나오나? 아, 제이피모간. 제이피모간 쪽에서 오늘 또 나갔네요. 지금 상관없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애는 누구예요? 모건스탠리 얘 보고 있죠. 얘는 또 샀네요. 기억날 거예요. 지금 모건스탠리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창구. 얘가 지금 한 달 동안 산 거를 보면 아주 기똥차요, 여러분. 그렇죠? 어. 지금 제이피모간은 이제 얘가 예전에 한번 떡상시키면서 나갔었던 기억이 있는데 십일월 십이일 날 그렇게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얘 같은 경우 보이죠? 십일월 십이일 날이었을 거예요. 이때죠. 이때. 이때 개량 털면서 그때 떡상시키고 떡락했거든. 여기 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근데 아무튼 지금 얘가 어떻게 됐어? 어, 이제 한 달 동안 산 물량이 이제 어떻게 됐어? 마이너스가 됐어. 오케이. 무슨 말이냐면 이제 얘는 약간 이제 버려도 될 것 같고, 얘는 버려도 될 것 같고, 얘는 이제 수익 실현 다 한 거겠지. 지금 우리가 기대를 걸어야 되는 녀석은 누구다? 모건스탠리다. 음, 얘는 여전히 사들이고 있다는 거 아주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목별 투자자를 보게 되었을 때 개인들도 나갔고 외국인들도 나갔고 기관들만 조금 샀다. 한 달이란 기간을 봤을 때 개인들이 나갔고, 일단 수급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좋아요. 그리고 오늘 이거 나간 거 뭐 이거 되게 미미한 양이기 때문에 보십시오. 사드렸던 양에 비해서 너무나도 미미해. 알겠죠? 그만 울어. 미미하기 때문에 딱히 이것도 의미 없지만, 아니야, 의미 없다보단 야, 어제 외국에 나간 게 이게 의미는 없어. 어, 그 개인들 나간 것도 사실 의미는 없어. 음, 별로 안 나갔으니까. 아무튼 지금 수급으로 봐서 그래도, 그래도 개인들이 사는 것보다는 외국인 기관들이 나가는 게, 아니, 사는 게 좋으니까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프로그래머 매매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는 오늘 좀 사드렸네요. 예, 뭐 아무튼 이건 뭐 딱히 중요하진 않으니까. 공매도 보죠. 공매도 보게 되었을 때, 와, 미쳤다. 이거 왜 이래 진짜. 여러분 진짜 에이치엠 날라갈라나요? 왜 이럴까요, 얘? 야, 이거 영 점 칠팔? 야, 이거 뭐 하는 거지? 느낌이가 있죠? 지금 딱 보세요. 최하로 떨어졌을 때 영, 아, 최하는 여기였네. 음, 아무튼. 아, 그럼 내일 좀 떨어지려나? 음, 뭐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느낌이가 있어요. 음, 느낌이가 지금 어쨌든 공매도 지금 정말 적게 떨어지고 있는 거 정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자, 대차잔고 추이 뭐 오늘자나 이미 아까 봤습니다. 우리 카톡, 카톡방에도 말해줬는데, 야, 이것도 마이너스 또 떴어. 오늘, 오늘도 마이너스야. 지금 이제 얼만큼 나왔어? 사천육백만 주. 지금 오늘 주가가 좀 올랐지. 올랐기 때문에 지금 이게 계속 오르고 있긴 한데, 중요한 거는 어때? 계속해서 줄고 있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야. 이거 최고치 찍었을 때는 진짜 존나 많았다니까. 존나 많았다니까. 막 칠천 막 여기까지 찍었잖아. 육천칠백. 어? 근데 지금 엄청 많이 줄어들었으니까 나쁘지 않다. 아직 갈 길은 좀 더 멀긴 하지만 어쨌든 대차잔고 되게 줄고 있고 지속성이 있죠. 이제는 지속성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신용잔고를 봤을 때도, 예, 신용잔고도 계속해서 줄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런 거 물론 오늘자는 아니지만 이거는 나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와, 어떡하지? 아, 어떡하죠? 자, H 차트로 봤을 때는 의미는 없어요. 의미는 없고 내가, 내가 난 모르는 차트예요. 난 모르는 차트인데, 아, 일단 이거 이평선을 봤을 때는 뭐 누구나 다 보이겠지만 지금 방에서도 말하던데 이제 골드 크로스 일어나려는 거죠. 지금 오일선이 이십일선 위로 올라가는 골드 크로스 일어나려고 합니다. 이거 좋다 해요. 자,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건데, 자, 그럼 이제 주꿈이가 선택할 시간이 왔습니다. 주꿈아, 너 어떻게 될 것 같냐 내일? 거짓말 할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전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내일은 상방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근데 여기서 약간 아직 걸리는 게 지금 삼 거래 한 사 거래 지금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내 조정 봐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은 들거든. 근데 지금 내 마인드 속에서는 상방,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종합해 봤을 때 너무나도 긍정적인 신호들밖에 없기 때문에 주꾸미는 오늘 정말 죄송하겠지만 상방을 보게 되었고요. 음, 한번 내일은 주방골이 안 일어나길 기도하면서 에이치엠엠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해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축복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